자, 영재교육원 입시 대비 문제 자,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부터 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정삼각형, 정사각형, 마름모, 정오각형이 오각형이 순서대로 놓여 있다 그랬죠. 자, 그러니까 이 네 개 도형이 반복해서 저, 어, 정삼각형, 정사각형, 그 다음에 마름모, 정오각형, 다시 사, 정삼각형, 그 다음은 정사각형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그 꼭지점에다가 각각 번호를 붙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번호가 삼 번, 그 다음에 칠 번, 십일 번, 십육 번. 그러니까 정삼각형부터 정오각형까지 한 번을 다 쓰게 되면은 어때요? 이제 십육, 열여섯 개의 번호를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그 다음 세트가 이렇게 이제 그려지면은 어떻겠어요? 삼십이 번까지 쓰게 되겠죠. 그죠? 자, 이제 그런 상황인데, 자, 첫 번째 이야기는 어, 서른 번째 오는 도형의 이름을 말해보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예순 번째 오는 도형 의 이름을 말하고 그 다음에 그 도형의 꼭지점에 있는 수들의 합을 구하자 그런 이야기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야기는 자, 마름모에서 오백사, 오백오, 오백육, 오백칠 자, 이렇게 써져 있는 이 도형은 몇 번째 있는 도형이냐라고 이제 그렇게 묻는 문제죠. 자, 그래서 첫 번째부터 하나씩 이렇게 살펴봅시다. 자, 서른 번째 오는 도형의 이름을 말하고 그 도형의 꼭지점에 있는 수들의 합을 구해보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서른 번째 오는 도형이 어떤 도형인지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근데 다행히 우리는 이 네 개의 도형이 반복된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죠. 그죠? 네 개의 도형이 반복되고 그 네 개의 도형이 반복될 때마다 이 꼭지점에 있는 수들은 열여섯 개가 반복이 되는 거죠. 말하자면 십육, 그 다음에 삼십이, 그 다음 사십팔, 그 다음 칠십이 그렇게 가겠죠. 그죠? 예, 아, 삼십이가 아니라, 아, 칠십이가 아니라 육십사 그렇게 가겠죠. 자, 그래서 서른 번째니까 그러면은 네 개의 도형이 반복되니까 우리는 삼십 나누기 사 그럼 어떻게 써요? 그러면 몫이 칠이고 나머지가 이가 되는 거죠. 즉, 이 네 개의 도형이 몇 번? 일곱 번 반복된다 그런 뜻이죠. 그리고 두 번째 도형, 즉 따라서 뭐가 되겠어요? 아, 정삼각형, 아, 정사각형이 되는구나 그런 뜻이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정사각형이다라고 하는 건 알았어요. 정사각형. 자, 그러면 정사각형에서 우리가 이 시작하는 번호가 이제 여기 이 시작하는 번호가 어떤 값인지 알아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일곱 번 반복이 되기 때문에 일곱 번 반복이 되기 때문에 열여섯 번씩, 열여섯 개씩 번호가 열여섯 개씩 일곱 번 반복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어, 계산을 하게 되면 어떻게 써요? 얘가 얼마가 돼요? 백십이가 되죠. 그죠? 자, 백십이가 되고 그러면 앞에 있는 이제 이 두 번째 도형이기 때문에 첫 번째 도형인 정삼각형에서 세 개를 더 사용하겠죠. 그죠? 더하기 삼에서 그러면 백십오까지 사용을 할 것이고, 자, 따라서 그러면 첫 번째는 얼마가 되겠어요? 백십육부터 시작을 하겠죠. 그죠? 자, 그럼 백십육, 백십칠, 그 다음 백십팔, 그 다음에 백십구 이렇게 네 개 각 꼭지점에 이 네 개 수가 써지게 되는 거죠.
자, 얘네들의 뭐를 구하자? 합을 구하자 그랬네요. 합을 구하자. 이제 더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백십육과 백십구를 먼저 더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이백삼십오가 되죠. 근데 얘네들도 이백삼십오죠. 그죠? 자, 따라서 곱하기 이 그렇게 해주면은 얼마가 돼요? 사백칠십. 자, 따라서 이 서른 번째 오는 도형은 이 정사각형이고 그 다음에 이 얼마다? 이 꼭지점에 있는 수들의 합이 사백칠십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